네, 안녕하세요. 제이피쌤입니다. 음, 오늘은 우리 부정관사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부정관사는 뭐냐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네, 요겁니다. A 아니면 an. 네, 요거. 이게 부정관사예요. 그러면 관사는 뭐냐? 관사는 a나 an도 관사고 the도 관사예요. 근데 이름이 뭐냐면 얘는 부정관사. 얘는 정관사. 그러면 왜 부정이냐? 부정이라는 건 정해져 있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자, 부정관사 할 때 부정은 정해져 있지 않다. 정해져 있지 않은 이란 뜻이고, 정관사 할 때 정은 정해져 있는 이란 뜻이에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부정관사는 기본적으로 어, 정해져 있지 않은, 자, 여기서 엄청 중요한 말, 막연한 거. 어, 막연하다는 게 뭐냐면 그냥 확실하지 않아. 그냥 뭐 대충 저, 잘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그런 거 얘기할 때 막연한, 네, 요걸 부정관사를 씁니다. 근데 어떤 거? 하나일 때. 셀 수 있는 단수명사 앞에, 근데 하나의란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하나일 때 써요. 그러니까 복수명사 앞에는 쓸 수 없습니다. 복수명사는 올 수 없죠. 네. 자, 그러면 he is a student. He는 한 명이죠. 그래서 student도 한 명입니다. 한 명. 근데 특정한 학생이 아니야. 그냥 학생이야. 어, 뭐 정확하게는 몰라. 그냥 학생. 막연하게 아, 쟤는 학생이야 라고 할 때 어, 씁니다. 그 다음에 she has a book 할 때 she has a book. 책이 몇 권이야? 한 권. 근데 무슨 책이야? 정확하게 몰라. 어, 그냥 책이야 이라고 할 때 a를 쓰는 거죠. 그래서 음, 선생님이 예를 들면 네가 빌려갔던 책 이러면 책이 딱 정해지죠. 많은 세상의 책들 중에 빌려간 책이잖아. 정해져 있죠. 그렇지만 이거는 그냥 어떤 책인지 알 수 없어. 그냥 책이야. 그래서 a를 써요. 그러면 언제 a를 쓰고 언제 an을 쓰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a를 쓰는 경우는 뭐냐면 a 뒤에 명사의 첫 소리, 첫 소리가 에, 에, 이, 아, 어. 이 소리가 날 때예요. 자, 지금 보면 중요한 거 뭐야? 첫 소리야. 알파벳으로 외우면 안 돼요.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미안합니다. 이 소리가 아닐 때. <laughs> 선생님 실, 엄청 큰 실수를 할 뻔했네. 자, a가 오는 경우는 명사의 첫 번째 소리가 에, 에, 이, 아, 어 소리가 아닌 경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s 아니죠. g 아니죠. b 아니죠. park 아니죠. 해서 다 a가 왔죠. 그럼 중요한 건 뭐냐면 예를 들면 음, 원래는 밑에 나오지만 an egg 했어요. An egg. 그러면 에로 시작했으니까 an이 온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에 내가 fresh라는 형용사, 형용사를 썼어. Fresh egg. Fresh egg 한 알. 신선한 달걀 하나. 그러면 이때 f는 에 소리가 아니죠. 에, 에, 이, 아, 어 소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a fresh egg가 됩니다. 네, 바로 뒤에 오는 소리를 확인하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자, 그러면 왜 뒤에 오는 소리를 확인해야 되느냐? 어, 우리 조금 올려볼게요. 자, an을 쓰는 경우는 그러면 반, 반대로 바로 뒤에 오는 말의 첫 소리가, 그러니까 발음이 에, 에, 이, 아, 어 일 때. 아까처럼 egg 할 때 an egg 하는데 a로 한번 해볼게요. A egg, a egg, a 에, a egg, a egg, a egg 이렇게 하면 발음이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an을 붙여서 an egg, an egg, an egg, an egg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an을 쓰는 이유입니다. 기본적으로 영어에서는 뭔가 달라지는 이유는 발음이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발음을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엄청 주의할, 주의할 점이 있어요. 주의, 주의할 점. <laughs> 선생님 발음 잘 안 되네. 주의할 점이 뭐냐면 살펴볼게요. 자, 여기 보면 모음 소리 나와 있고 자음 소리는 그 외의 모든 소리를 의미하는데 어, 우리가 U 발음을 하는 건 영어에서는 발음 기호가 예, 이렇게 시작돼요. J로 시작돼. 어, 우리가 J라고 읽는 건데 얘가 이야 소리가 나요. 이해 가시나요? 그러니까 A, E, I, 아, 어로 절대 소리가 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university 하잖아요. uniform. 우리는 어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Y 소리가 나니까 얘는 a를 써야 돼요. A new 하면 더 어렵거든요. A uniform, a uniform. 이게 훨씬 쉬워요. 그리고 university 마찬가지. European, 네, Europe도 마찬가지로 U then a European 이렇게 씁니다. 주, 엄청 중요한 단어겠죠? 네, 엄청 중요한 단어. 근데 어, 스펠링은 자음이야. Hour, 시간 얘기할 때 이 H가 소리가 안 나요. 그러면 첫 번째 소리가 뭐냐면 아 이렇게 소리 나요. 그러면 이때는 an hour 이렇게 연결됩니다. An hour. 어, 첫 번째 소리가 아 소리 났잖아. 엠피쓰리 할 때도 M 하면 에 소리니까 an 엠피쓰리 player 하고요. 그 다음에 honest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 어때요? H 소리 안 납니다. H O 왔을 때 H 소리 안 나는 거 지금 알겠죠? 그래서 honest 하니까 an honest 이렇게 돼요. 그러면 honest는 원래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뒤에 항상 뭐 사람이 와야겠죠. An honest boy. 네, 솔직한, 정직한 소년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 삼 번, 사 번은 사실 굉장히 중요하게 알고 있어야 해요. 그러면 도대체 이 정관사는 도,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느냐 한번 살펴볼게요.
정관사는 한 세 가지 정도의 뜻을 알고 있는데 아까 선생님이 맨 처음에 얘기했던 막연한이란 뜻도 가지고 있고 막연한 한 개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명일 수도 있고 한 개일 수도 있고, 그죠? 그래서 my dog 하면 한 하나죠. dog 하나잖아. 그럼 뒤에도 항상 하나로 수를 맞춰줍니다. I am 하고 나서 나는 선생님이야 라고 하려면 선생님 할 때 그냥 teacher 쓰지 않고 내가 한 명이니까 여기도 한 명인 a teacher를 쓰게 됩니다. 이해 가시죠? She is, 그녀는 뭐 친구야. A friend. 이렇게 되겠죠. 이때는 한 명의 친구, she는 한 명이니까 이렇게 숫자를 항상 맞춰준다는 거. a는 하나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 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마다는 무슨 뜻이냐면 약간 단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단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일주일마다, 한 달마, 한 달에 한 번, 일주일에 두 번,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그 기준이 되는 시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뭐 우리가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일, 뭐 일 리터에 천구백 원 뭐 이런 거. <laughs> 네, 콜라 한 개당 네, 이천 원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뭐뭐 당 또는 뭐뭐마다 뭐 이런 의미로 쓰여요. 그래서 여기에 쓰이는 once a month라는 표현이 있죠. Once a month 하면 한 달에 라고 할 때 이게 하나라는 의미도 되지만 한 달마다 한 번씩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이때에 a는, 아, a는 per 하고 바꿔 쓸 수 있어요. 이 per가 뭐뭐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a day, a month, a week, a year 뭐 이렇게 시간에 나오는 시간 표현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시간 표현이 나오면 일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 뭐 이렇게, 아, 이 년은 아니겠구나. 일 년에 한 번, 뭐 한 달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뭐 여러 번도 있겠, 있을 수 있겠죠. 뭐 three times a, three times a week 이렇게 하면 네, 일주일에 두 번 이렇게 되겠죠. 이때는 뭘로 바꿔 쓸 수 있다? 네, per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리고 종족 전체, 이건 이제 보통 명사를 말하는 건데 보통 명사를 얘기하는데 대표, 대표, 어, 대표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대표를 말할 때 a를 씁니다. 그러니까 a dog 하면 하나가 아니라 그냥 개 전체. 그러면 선생님 이거 dogs로 쓸 수는 없어요. dogs로 쓸 수 있어요. Dogs are lovely animals. 그러면 어때요? 다 음, 복수로 바뀌어야겠지. 네, 요렇게 바뀌는 법은 있지만 이 대표적으로 쓸 때 복수명사도 쓸 수 있지만 단수명사로도 쓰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a를 붙인다는 거. 네, 그러면 on도 괜찮기도. An orange. 그러니까 I like an orange 라고 하면 이때의 a는 무슨 뜻일까? 하나일까? 마다일까? 종족 전체일까? 그렇죠. 이거는 종족 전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나는 오렌지 다 좋아해. 모든 오렌지 다 좋아해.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네, 전체를 말할 때도 이렇게 쓰는 거죠.
주의할 점은 우리가 이 번에서 뭐뭐마다 할 때 once a month 하면 한 달에 한 번이라는 의미가 됐잖아요. 그런데 a month has 뭐 thirty days. 네, 밑에 나와 있는 이때 a month는 뭐예요? 한 달. 그래서 이거는 일 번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의미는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잘 구분해야, 구분을 할 수 있어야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